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플러스입니다. 자, 오늘의 맛집 짠! 오늘 풀잎 한식 뷔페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저쪽에 지금 아파트 같은 거 어, 복대 자이더 스카이 신축공사 현장인데 저기 이제 공사에 일하시는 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많이 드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한식 뷔페는 여러분 순환이 잘 돼야 돼요. 자, 근데 여기는 순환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십시오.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와, 한식 뷔페 팔천 원인데, 자, 계산은 여기서 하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한식 뷔페 팔천 원이고 이런 식의 또 사이드를 팔고 있는데, 와, 사람 진짜 많네 오늘. 아, 보십시오. 엄청나지 않습니까? 지금 청주에서 장사 제일 잘 됩니다, 여기가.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은 점심시간 끝나니까는 갑자기 엄청 썰렁해졌어요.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야, 이제 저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밥은 이렇게 두 가지 있고요. 오, 요거 보리밥 맛있겠다. 김치 종류 이렇게 있고, 야, 묵도 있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계란찜도 있고, 요거는 우엉 탕수육인 것 같은데 밥경찰이네, 밥경찰. 저는 패스. 그리고 저는 이 잡채도 엄청 싫어합니다. 하지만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기본 반찬 있고, 자, 이렇게 쌈 종류도 있네요. 그리고 요즘 요거, 요 견과류 잘 안 나오더라고요. 비싸다고. 근데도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이런 샐러드 종류도 있고, 어, 이거 콘샐러드 맛있겠고, 빵도 있고요. 그 다음에 후르츠 칵테일. 자, 나름 프리미엄 친환경 상품을 안전하게 드리겠답니다. 자, 국은 미역국 있고, 자, 요거는 카레인데, 아, 호박죽인 줄 알았더니 카레네. 이런 거 호박죽이 좀 있어야 되는데. 어, 우리 떡볶이는 시중에서 파는 거 그런 느낌이고, 야, 요런 또 고기가 있네. 약간 갈비 비슷하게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은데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깨죽이 있습니다. 좀 특이하네. 그리고 국수. 오, 이런 또 국수를 먹는 데가 있네. 자, 이렇게 면 해가지고 요거 해서 먹으면 맛있죠? 저는 오늘 국수를 좀 먹어봐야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따로 주문하는 게 있네요. 삼겹살 김치찌개. 이런 거는 저녁 시간대만 가능하대요. 요거는 누룽지 다 드시고 드시는 거고, 요건 아까 봤던 미역국인데, 자, 누룽지는 이런 식으로 또 돼 있으니까 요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일단 이걸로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고기는 놓칠 수 없으니까 일단 고기부터 좀 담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약간 엘에이비 갈비 같이 생기기도 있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떡볶이는 한 맛만 보겠습니다. 많이는 안 하고, 제가 원래 또 떡볶이 엄청 좋아합니다. 자, 지금 시간이 아직 점심시간이 이제 막 시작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더 올 것 같기는 하는데, 자, 카레도 한번 담아보고, 그리고 누룽지도 한번 담아볼게요. 오히려 먹고 나서가 아니라 먹기 전에 먹어야겠어요.
자, 그리고 또 제가 고기와는 다르게 미역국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미역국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음식을 가져왔는데 일단 조금씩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미역국, 누룽지까지. 아, 이제 일단 에피타이저로 누룽지로 시작하는데, 음, 누룽지야 뭐 맛있죠? 말해 뭐합니까? 다음에 미역국. 어, 미역국 시원하네. 음, 어우, 미역국 맛있네. 야, 이거 미역국에다 밥만 말아 먹어도 맛있겠어요. 음, 어, 카레도 나쁘지 않고요. 어, 지금 밖에 설거지 하느냐고 엄청 시끄러운데, 자, 이번엔 고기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기도 나쁘진 않네요. 약간 양념이 덜 배긴 했는데 먹을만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종류가 많은데 드시고 싶은 거 드셔도 되고요. 이 견과류 같은 거 많이 드십시오. 음, 요것도 맛있겠고. 근데 저는 이번엔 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건데, 자, 여기다가 한 덩이 넣으시고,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 김이랑 파 넣고, 이런 데는 파를 많이 넣어야 맛있죠. 자, 파 투하, 그 다음에 김 투하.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육수 푼 다음에 먹으면 되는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시면은 공사하시는 분들은 다 이제 가시고 일반 손님들로 이제 물갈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국수입니다. 어우, 양이 딱 한 번 먹기 좋네. 음. 자, 이런 느낌으로 자, 먹어볼게요. 음, 음. 아, 파를 너무 많이 넣었어. 음. 아, 국수는 살짝 싱겁네요. 이 미역국이 좀 진해서 그런가, 상대적으로. 음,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국수도 드십시오. 야, 여러분, 여기는 미역국 맛집이네요. 어우, 오랜만에 미역국 맛있습니다. 이거 이게 먹을 기회가 별로 없는데 자취하다 보면 어우, 괜찮네요. 아, 이제 보리밥을 새로 갖다 놓으셨는데 어우, 따뜻하니 너무 맛있네요. 요거랑 미역국 예찬론자입니다. 자, 여러분, 아까는 에피타이저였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시마 초무침, 그리고 요거 견과류, 요거 비쌉니다, 여러분. 요즘 애슐리에도 빠졌어요, 이게 비싸가지고. 그 다음에 계란찜, 그 다음에 뜨신 보리밥, 떡볶이, 그리고 고기까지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 역시 미역국이 같이 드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 고기가 맛없는 고기는 아니에요. 약간 엘에이 갈비 비슷하게도 생겼는데, 솔직히 색깔은 좀 밍밍하게 생겼는데, 어, 간이 잘 됐습니다. 아, 이제 좀 한산합니다. 지금 열두 시, 아이고, 배터리 부족하네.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조금 한산하네요. 오늘 토요일인데. 자, 여러분, 여기 떡볶이 맛집입니다. 아, 이 떡볶이가 파는 떡볶이랑 똑같아요, 맛이. 자, 떡볶이도 드시고요. 아, 이까지, 입가심으로 디저트로 깨죽 한번 먹어볼게요. 자, 많이는 말고 조금만. 아, 여러분, 이 집이 은근히 다 음식이 하나하나 맛있네요. 이것도 제가 생각한 그런 맛이 아니고 엄청 부드러워요. 스프처럼. 저는 약간 씹히는 그런 느낌을 생각을 했는데, 오. 자, 여러분, 제가 결론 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뚝이랑 섞은 겁니다. 맛이 딱 그래요. 약간 뚝이 크림 스프 맛이 나요. 거기에다가 깨를 좀 섞었나 봐요. 어, 이러니 맛있지. 자, 여러분 또 발견했습니다. 이 누룽지 또 가져왔는데 깍두기, 이 신깍두기거든요. 요거랑 이렇게 드시면은 존맛탱이네요. 아, 이게 자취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어떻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미역국 벌써 다 먹었고. 자, 여기 수저 있는데 보면은 장갑이 있습니다. 이게 왜 있나 했더니만 고기 드시라고 그 뼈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끼고서 잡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좋습니다. 먹을 거 많고 특히 견과류 채워놓으셨네. 요거 이렇게 많이 드시고 건강한 밥 드시기 바라겠습니다.